안성 죽산 안성 사 센터 접안했습니다. 안성 죽산면에서 쿠팡 출차했습니다. 하차지 경기화성 정남면. 키로수가 거의 뭐 한 육십 킬로미터 나오더라고요. 국도로 갑니다. 사십이 킬로미터. 한 시간 십오 분 나옵니다. 화성 정남면 쿠팡 도착했고요. 보자, 대기차가 한 세네 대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접안했습니다. 하차 시작. 화성 정남면 쿠팡 하차했고요. 당착을 잡고 움직입니다. 상차지 경기화성 우정읍, 하차지는 경기 이천까지 써 있습니다. 우정읍 뭐 이십팔 킬로미터 한 시간 나와요. 아, 수도권에서 그것도 특히나 화성에서 공차 이십팔 킬로미터? 좀 아쉽네. 일이 워낙 없어서 반경을 좀 넓혀야 됩니다. 화물은 포장용 트레이 팔레트라고 하네요. 우정읍으로 갑니다. 여기 주곡리에요. 오랜만에 왔네 여기. 어우, 추워. 화성 우정읍 당착 상차했고요. 출발합니다. 하차지 경기 이천 모가면 팔십오 킬로미터 한 시간 이십 분 나오네요. 화물은 뭐 포장용기 열여섯 팔레트, 중량은 한 삼 톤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. 음, 오전에 하차가 될 것 같습니다. 이천 모가면으로 이동합니다.
경기 이천 모가면 당착을 하차하고 일을 잡고 움직이고 있어요. 거의 다 왔거든요. 여기 안성 죽산 다 왔죠? 쿠팡이고요. 하차지는 경기시흥 정왕동 엑스알씨 십인가 십삼이고요. 재고이관 건입니다. 지금 요거 상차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세미돌발이 하나 터졌거든요. 이걸 뭐라 그러냐, 여기 올라가는 거 있죠? 창문 유리창 닦으려고 안전발판? 본네트 발판이 지금. 안녕하세요. 수고하세요. 어, 일단 상차를 하고 상세 브리핑 살짝 들어갈게요. 경기 안성 죽산면 재고이관 상차했고요. 출발합니다. 하차지 경기시흥 정왕동 팔십사 킬로미터 한 시간 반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원래는 요거 상차를 하고 세미돌발 브리핑을 찍으려고 했는데 어, 생략하겠습니다. 지금 뒤에 차 아저씨가 같은 곳 가는 거거든요. 순번 따이면 어, 안 돼가지고 이따가 여유 될 때 브리핑 하겠습니다. 자, 육 층 올라왔고요. 두구두구두구. 아이고, 몇 대야 이거? 별로 없네요. 좀 대기하겠습니다. 정왕동 재고이관 하차합니다. 쿠팡 하차하고 나왔고요. 여기 본네트 발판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뜨거든요, 이렇게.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이 동그라미 있잖아요. 요거 요게 여기에 걸려야 된단 말이지.
여기가, 여기가 안 닫혀요. 그러니까 억지로 여기는 닫히는데 여기가 안 닫히고, 이렇게 보시면은 이 유격이 여기가 더 처졌죠? 여기가 처졌어요 지금. 의심되는 부위가 여기가 뭔가 파손이 된 느낌? 이 발판이 파손되는 경우가 이제 경우의 수가 몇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, 운행 중에 자연적으로 파손된다? 그거는 확률적으로 희박하고요. 며칠 전에 생각해보니까 최근에 안산 쿠팡, 시흥 쿠팡 한 번씩 했었거든요. 어딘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이제 쿠팡 접안을 하고 차에서 쉬고 있는데 신호수 아저씨가 발판 열더니 올라가가지고 그 푯말, 여기 푯말 이렇게 와이퍼 위에다가 해놓잖아요. 시동 끄세요, 뭐 운행하지, 운전하지 마세요. 아, 그때 그랬나? 그 아저씨 막 열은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이거를 열 때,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고 이 발판도 마찬가지고 요 에어 댐퍼가 있잖아요. 요 가스 쇼바. 그러니까 열 때 딱 이렇게 딱 넣고선 양손에서 이제 동일한 힘으로 같이 딱 열고 닫고를 해야 되는데 한쪽으로, 아, 한쪽으로 막 뜯어 제낀 거 아닌가? 근데 그걸로 파손이 될 수가 있나? 아. 그리고 세 번째 경우의 수. 자, 며칠에 한 번씩은 이제 올라가서 이거 유리창 닦거든요, 걸레로. 거의 웬만하면 여기에다가 발을 대고, 여기는 발을 안 대거든요, 잘. 약하니까요. 하중이 여기로 몰리면은 부서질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발 여기다가만 올리고 몸을 비틀어서 이렇게 하는데, 아, 내가 뚱뚱해서 그런가? 구십 킬로그램거든요? 물론 대한민국 성인 남성 평균 체중보단 더 많이 나가는데, 아, 일단 이게 여기가 허당돼 가지고 뭐 운행할 때 막 달달거리고 충격이 가잖아요. 그러면 뭐 다른 부위에도 좋은 게 없으니까 여기를 케이블 타이로 임시로 응급처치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오일 교환 주기가 만 킬로 정도 남았는데, 아, 만 킬로 오일 교환할 때 타타대우 가서 요것도 같이 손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
이 케이블 타이기를 낄 수가 없는데요? 안 나와. 에라. 콜 보다가 그냥 자동 세차장 왔어요. 세차하고 집에 갑니다. 세차했고요. 어, 저는 집으로 퇴근하겠습니다. 내일 주말이죠. 뭐 늘 그래왔듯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. 영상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장순규화물입니다. 오늘 십이월 십사일 일요일이고요. 어, 새벽 자정 십팔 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. 여기 경기 시흥 정왕동 쿠팡 오 층에 접안했어요. 어, 하차지는 부산 서구 암남동. 오랜만에 암남동을 한번 가봅니다. 음, 두 시 정도 출차할 것 같습니다. 아, 칠자거든요. 달달하게 하행해 봅니다. 시흥 정왕동 쿠팡 출차합니다. 하차지 부산 암남동 사백육 킬로미터 네 시간 삼십오 분 나오고 있네요. 내려가겠습니다. 부산 암남동 서부산 왔습니다. 하차합니다. 암남동 쿠팡 하차하고 램프 타고 내려오다가 이 층에 짱 박힐 때가 있어서 짱 박히고 있습니다. 일을 두 개를 잡아놨거든요. 이따가 새벽에 상행할 거고, 어, 시간이 많이 남으니까 킬링 타임용으로 여기 암남동에서 우암동 관내 편도 두 탕 할 겁니다. 먼저 첫 탕이 여덟 시 오십 분 접안, 그리고 두 번째가 오후 한 시 반에 접안이네요. 아마도 롤테이너 실을 겁니다. 항상 우암동 몇 번 갔었는데 롤테이너 실었었거든요. 그리고 조금 특이사항이 이렇게 갈, 암남동에서 우암동 갈 때 이런 식으로 갔거든요. 근데 왜 문자에는 요거 남항대교를 타고 이 부산항대교까지 타서 이동 부탁드린다고 하거든요. 왜 이걸 타라고 하는 거지? 이거 삼천 원짜리인데 요 뭐 공사하나? 일단 예정대로 내비대로 그냥 이걸로 갈게요. 그리고 요거를 뭐 오후에 마무리하고 두동으로 이동해서 두동에서 부천 쿠팡 갈 겁니다. 아직 여덟 시 오십 분 접안 전화는 안 왔습니다. 쉬고 있겠습니다. 암남동에서 우암동 가는 거 일단 접안했는데 이따가 새벽에 상행하는 거 있잖아요. 창원에서 두동에서 부천이요. 아, 취소, 배차가 취소됐거든요. 아, 오늘 무조건 올라가야 되는데 어떡하지? 음, 일단 이거 잡아놓은 거는 해야 되니까 콜을 계속 봐야 될 것 같아요. 부산 암남동 첫 번째 탕 상차 완료했고 출차했습니다. 하차지 부산 남구 우암동 십삼 킬로미터 삼십 분 나옵니다. 화물 뭐 롤테이너. 어, 아까 전에 수도권 상행 오더가 취소가 돼가지고 지금 급하게 콜 보다가 하나 또 야상으로 상행할 거 잡아놨거든요. 일단 오후 상차라서 요거 지금 관내가리 예정대로 두 탕 하고선 넘어갈 겁니다. 상차지가 경남 김해 생림면, 하차지 경기화성 팔탄면. 이따가 오후에 다섯 시 상차고요. 어, 화물은 열네 팔레트 십 톤이라고 합니다. 상행 급한 불 해결했고 마음 편히 관내발이 하러 갑니다. 우암동으로. 우암동 쿠팡 하차하고 나왔습니다. 다시 암남동으로 이동해서 좀 쉬고 있을게요. 이따가 오후에 한 시 반 저반이에요.
암남동 쿠팡 상차했고요. 우암동으로 갑니다. 어, 예정된 시간보다 한 시간이, 한 시간을 늦게 부르네요. 덕분에 잠은 잘 잤는데, 음. 우암동 쿠팡 하차 끝났고요. 야상 실으러 바로 이동합니다. 상차지 경남 김해 생림면, 하차지는 내일 화성 팔 탄 삼십삼 킬로미터 삼십사 분 나오네요. 예, 화물차세요. 그 크림백이에요, 크림백. 이런 게 좋은데, 이런 게 구멍이 송송 나 있어가지고 가볍거든요. 이거는 무거워. 경남 김해 생림면에서 야상을 상차했고요. 상행합니다. 요거 내일 경기화성 팔 탄면 삼백사십삼 킬로미터 네 시간 이십오 분 나오네요. 화물은 요 크린랩 박스 종이 팔레트 열다섯 팔레트고요. 중량은 한 칠 톤 전후 될 것 같습니다. 내일 아침에 일곱 시 반 하차네요. 어, 일단 상행하다가 마지막 휴게소 평택 휴게소에서 차숙 예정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장순규화물입니다. 오늘 십이월 십오일 월요일이고요. 어제 김해에서 야상 싣고 여기 평택 휴게소 차숙했습니다. 하차지 경기화성 팔 탄 이십일 킬로미터 이십삼 분 나옵니다.
화성 팔 탄 바로 하차됩니다. 화성 팔 탄 야상 금방 하차했고요. 일 잡고 움직입니다. 당착이고요. 상차지 경기 평택 서탄면, 하차지는 경기 파주 아동동입니다. 서탄 이십 킬로미터 삼십칠 분 나오네요. 화물은 뭐 열여덟 팔레트 구 톤 미만이라고 합니다. 차 돌려가지고 반대편 상차하고 있습니다. 에스파 달력이나 뭐 앨범이겠죠? 에스파 유명한 가수 아닌가요? 경기 평택 서탄에서 당착 상차했고요. 출발합니다. 하차지 경기 파주 아동동 백삼 킬로미터 한 시간 사십오 분 나오네요. 화물 열여덟 팔레트 에스파 부자재 포토카드입니다. 중량은 한 오 톤 전후? 오 톤 좀 안 될 듯?
경기 파주 아동동 당차 하차하고 나왔습니다. 오늘 월요일이죠. 다이소 상차할 겁니다. 광탄으로 넘어갈게요. 십일 킬로미터 나옵니다.
거기 공간 돼요? 뒤에 아무것도 없죠?